바깥에 뭐 재밌는 소식이 있나?
전날마다 술에 기름이 잘잘 흐르는 음식을 실을 때도 있었지.
왜 지인을 초대해야 하나?
훈제 베이컨.
토너먼트에 참가하겠나? 내장까지 싹 개워낼 수 있는 제대로 된 주먹 싸움. 하지만 조심해. 요나는 인정사정 없거든. 자비심이란 게 없어. 자, 어떡할래?
좋아. 네 놈이 얼마나 무서운지 한번 보자고.
요나와 방랑자가 맞붙습니다. 세기의 대결이 펼쳐지니 모두 주목하세요. 방랑자가 요나를 이겼습니다. 새로운 챔피언으로 향하는 첫걸음일까요? 두고 봐야죠. 아직 교차로의 여관에 있는 스미시도 있고 린덴베일의 피시걸퍼도 쓰러뜨려야 해. 뭐하는 놈인지는 상상에 맡길게.
이 스미시란 친구가 마을 챔피언이야.
우리 남편을 게을러 보내는 게 좋을까? 뭘 잡아올지도 모르잖아.
여기에 이 친구 머리를 걸어놓으면 멋질 텐데. 어때 이박인? 한번 해볼래?
때리지 마십시오, 나으리.
주먹 좀 쓰는 놈 같은데 토너먼트에 참가해보는 건 어때? 촌놈 새끼들 좀 두들겨 패고 나면 짭짤하게 돈까지 챙길 수 있다고. 어때? 해볼래?
준비는 끝났어.
다들 주목하세요. 이제 곧 다음 결투의 승자에게 돈을 걸어야 합니다. 위쳐가 스미시랑 싸울 겁니다. 스미시가 위쳐의 쌍판을 박살내진 않을까요?
자, 그래. 들어와.
괜찮네. 챔피언이 될 수도 있겠어. 이제 한 명만 더 이기면 돼. 피시걸퍼.
그 뭐야? 자연의 괴물이라 불리는 위쳐인가? 참, 뭐 별것도 없네.
머리가 하얘질 정도로 고생 좀 한 것 같군. 스탠 피시걸퍼랑 싸워보겠나? 뭐라고 부르면 되지? 싸울 줄은 알고?
게롤트, 좀 알지.
<laughs> 그럼 명단에 이름을 올리라고.
준비됐어. 시작하지.
마침내 피시걸퍼와 싸우겠다는 상대가 나타났습니다. 이 명예의 전장에서 피시걸퍼와 싸울 사람은 바로 어, 망치 주먹 리비아의 게롤트 소개합니다.
싸우기 전에 잠시 얘기 좀 할 수 있을까, 마스터? 얼굴에 상처가 정말 대단하시군. 근데 나도 먹고 살기 힘들어. 요즘엔 개천도 말라버려서 물고기 하나 못 잡는 판인데 승자한테 밀가루 한 포대를 준다잖아. 부탁할게. 제발 져주면 안 될까?
일부러 질 생각은 없어. 이기고 싶으면 날 쓰러뜨리도록 해. 지금이라도 항복해.
이럴 것 같았죠. 위쳐가 피시걸퍼의 면상에 제대로 주먹을 꽂았습니다. 찌그러진 얼굴을 보니 마음이 아플 지경이네요. 지역 챔피언인 병장과 붙을 시간이군. 까마귀 횃대로 가면 만날 수 있을 거야. 그리로 한번 가봐.
이봐, 피시걸퍼.
왜 왔어?
내가 이기긴 했지만 네 가족이 굶진 않았으면 좋겠군. 자, 이거 받아.
이, 이건 고마워, 마스터.
다들 여기 좀 봐. 드디어 병장과 싸울 만한 녀석이 나타났어. 승자는 영예로운 벨렌의 챔피언 칭호를 받게 될 거야.
무슨 병이 들려고 이러는지.
위쳐가 모든 도전자를 쓰러뜨렸군. 이러다 당신이 지는 거 아니야?
검 없는 위쳐는 불알 없는 고자 새끼나 마찬가지야.
처음엔 군대, 그다음
준비됐어.
예, 이게 누구신가?
남작은 사라졌지만 사업은 번창하는 것 같군.
싸우는 모습을 보려고 다들 신나서 모여들지.
시작하지.
그래, 한 수 가르쳐주지.
되나 보자.
자, 그래. 들어와.
훌륭한 결투였어. 이제 위쳐가 병장을 쓰러뜨리고 벨렌의 챔피언 자리를 차지했다는 사실을 모두에게 알려야겠어. 아직 성에 안 찬다면 다른 지역에서 네 실력에 맞는 상대를 찾을 수 있을 거야. 노비그라드나 스켈리게에 많이들 있지.
있다는 거 내 병장이 알아?
여긴 왜 왔지?
그 허연 쌍판대기 보고도 사람들이 뭐라 하네?